오늘 이 참선 강의 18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계정혜 삼학 중에서 이제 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수행을 위해서 계율을 지키는 것은 좋지만 계를 절대시하고 마음이 이제 거기에 매이게 되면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다. 술고기 그걸 안 먹는 것이 능사가 아니고 오히려 계율을 지킨다고 몸이 상하게 되면 수행에 방해가 되는 어리석은 일이 될 수가 있다. 중요한 것은 마음을 깨치기 위한 방편이지 몸이 건강해야 수행을 제대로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저 은사 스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예전 스님들께서는 젊어서는 물론 이제 힘이 넘치기 때문에 음식을 가리는 것이 필요하지만 나이가 이제 60이 넘어서는 계를 이렇게 다시 돌려주는 환계한다고 그래요. 부처님 전에 저는 이제 나이가 들고 몸도 약해져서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고기를 먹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부처님 전에 고하고 부처님께서는 자비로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제 고하고는 고기를 먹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당신도 이제 가끔씩 고기도 드시고 또 이제 약주 삼아서 반주로 이렇게 약주 한두 잔씩 이렇게 조금씩 하시고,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이 허물이 아니고 전혀 허물이 아니고 오히려 인간적이고 또 열린 생각, 열린 마음이 아닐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었습니다. 몇 년 전에 봉암사에서 노장님 한 분이 이제 평소에 고기나 오신채를 전혀 이렇게 드시지 않으신 분이었는데 점점점 몸이 약해져서 악성 빈혈도 오시고 그리고 입안이 막 부르트고 곪아가지고 고생고생 하셨었는데 그 보살님 한 분이 그걸 보고는 그 소고기에 이제 비타민 B12가 있거든요. B12. 그게 이제 필수 단백질인데 그것을 이제 오랫동안 먹지 않게 되면 그렇게 비타민 결핍증으로 그렇게 병이 들게 되는 것을 이제 알아서 이제 그 소고기를 구해 드려서 이제 약으로 먹으니까 정말 그게 금방 낫게 회복되는 것을 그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몸을 건강하게 잘 다스리는 것이 중요하다. 그 대만 불교처럼 스님이 음식점에 가서 그 고기를 시키면 팔지도 않는다. 저는 다른 어떤 사람들은 그걸 갖다가 엄청 좋게 이야기하는데 저는 결코 그걸 바람직한 것은 아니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했었습니다. 모든 것은 수행을 위한 방편이다. 저 계정의 사막 중에서 이제 계는 이렇게 말씀드렸고, 정, 삼매에 대한 것도 중요한데, 그 수행하는 사람들은 특히 이 삼매, 정, 계정의 사막할 때 고요할 정자, 그 삼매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수행을 열심히 하다 보면 이 현상 세계에서는 그 체험할 수 없는 그런 이제 내가 사라지고 우주하고 나하고 하나가 되고 그런 이제 시공을 초월하는, 그래서 황홀경, 환희심이 나는 그런 특이한 체험들을 많이 체험했다는 사람들도 많고, 그런 거를 또 강조하고, 또 그런 경우 그런 거를 들으면은 호기심이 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을 한번 체험해 봤으면 이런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도 이제 젊은 시절 이렇게 수행할 때 초기에 천수경에 보면 그 백천삼매 돈훈수라고 나오잖아요. 백천삼매 돈훈수. 삼매 종류가 아마 백천 가지가 되는데 그것을 한꺼번에 다 닦는다. 백천삼매 돈훈수 이렇게 나오는데, 어떻게 나는 그 많은 삼매 중에서 하나도 체험 못하고 이렇게 이제 호기심도 나고 또 분한 마음도 나고 내가 공부를 진짜 영 신통찮게 하는 모양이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이제 그런 체험도 하고 싶고, 그래서 이제 욕심을 내서 너무 무리하게 하다 보니 오히려 이제 그 명치가 꽉 맥히고 이제 기체라고 하죠. 그래서 그런 이제 명치가 꽉 맥히니까 기혈이 잘 소통이 안 되니까 손발도 차지고, 그래서 그런 이제 상기병으로 오랫동안 이제 고생을 했었는데, 그 이제 기체라고 하니까, 상기병 기체라고 하니까 그 이제 기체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기가 막혔으니까 그 기운을 잘 소통시켜야 되겠다 해서 이제 호흡, 기운 공부도 이제 했었습니다.
또 이제 제가 하면은 또 엄청 열심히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그런 기운 공부를 하면 그게 이제 그거는 은근히 재미가 있어요. 그 마음 공부라는 것은 이 화두는 이제 맨날 이렇게 애를 쓰고 한다고 해도 맨날 그 잡념 망상하고 씨름하다 보면 도저히 이렇게 이제 수행이 이제 잘 된다는 것을 느낄 수가 없죠. 잘 된다고 느낄 수가 없고, 그렇게 이제 힘만 들고 성과는 없고 이렇게 전혀 재미가 없는데, 그 기운 공부라는 것은 해보면은 실제로 이제 기운이 이제 이게 소통 움직이게 되고 그런 게 느껴지고 단전도 뜨거워지고 여러 가지 거기서 말하는 이제 삼매 체험 그런 것들을 많이 체험을 해 봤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 하면은 그렇게 재밌고 좋은데 그게 이제 오히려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런 이제 특이한 체험을 자꾸 하게 되면 사람들은 이제 이 평상시에 이런 생활보다 자꾸 그쪽으로 이제 추구하게 되는 마음이 많죠. 자꾸 이제 그거 느끼게 되면 기분이 좋고 하니까. 그래서 그러고 또 그게 단계가 있어요. 한 단계 한 단계 더 깊은 단계가 있어서 자꾸 이제 그런 체험을 바라는 마음, 그런 욕심이 더 생기게 되고, 또 이제 더 점점 더 깊이 경험해 보고 싶고, 그래서 이제 점점 깊이 빠져들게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거기서 헤어나오질 못하게 되는데, 중요한 것은 이제 마음 공부라는 것이 내 마음에 이제 탐진치, 썩내고 욕심내고 썩내고 어리석은 이 탐진치 삼독심이 떨어져 나가고, 그래서 이제 마음이 편안해져야 되는데, 쉬어야 되는데, 그런 이제 특이한 삼매 체험을 해도 전혀 내 마음의 욕심, 진심 이런 거는 없어지지가 않아요. 중요한 것은. 그래서 자꾸 이제 그런 체험을 바라는 마음, 그런 욕심이 자꾸 생기게 되고, 또 이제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을 보면 이제 질투심도 나고, 그리고 또 그런 삼매 체험을 하는데 이제 방해가 되는 것들, 그런 환경, 그 음식도 중요하고, 또 이제 주변 환경이 조용하고 깨끗하고, 오염되거나 시끄러운 그런 곳에서는 이제 삼매에 들어가기 어려우니까, 그런 경우를 닥치게 되면 자꾸 이제 진심 화도 나고 화가 나게 되고, 잘 되려고 하는데 그런 방해를 하면은 저절로 막 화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수행을 제대로 하면 그 탐진치 삼독심이 사라지고 점점 편안한 마음이 돼야 되는데, 그런 뭐 거기서 말하는 삼매 체험은 이렇게 좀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은 체험은 하는데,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의 그런 탐진치 삼독심은 전혀 그렇게 없어지지 않더라. 그래서 이제 또 이제 자꾸 더 미세해지고 고요한 경계에 빠지게 되고, 그러면서 점점 몸도 약해지고 이런 이제 폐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행히 그런 이제 문제가 있고 한계가 있다, 이렇게 이제 그걸 알고 이제 빠져나왔는데, 그걸 중간에 그만두고 그 영향에서 완전히 벗어나가는 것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런 사람이 잘 없어요. 사람들은 한번 그런 체험을 하게 되면 자꾸 더 깊이 빠져들게 되고 더 그쪽으로 하면 재미가 있거든요. 재미가 있고 해서 조금 더 하면은 더 좋아지겠지, 더 좋아지겠지, 그런 미련, 집착 이런 게 점점 더 생기게 되고 하니까 이제 못 빠져나오는 거죠. 그래도 이제 저는 거기서 이제 그런 체험을, 그런 기운 공부 체험, 이제 한마디로 이제 외도 공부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런 외도 공부의 실체도 알게 되고 그런 경험을 통해서 오히려 또 이제 마음 공부의 소중함을 더 이제 알 수 있게 되어서, 그래도 이제 소득이 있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제 그런 이제 거기서 말하는 삼매 체험을 해도 마음에는 별로 도움이 안 된다. 마음 공부에는. 중요한 것은 바른 수행이다. 그 바른 삼매라는 것은 오로지 그 마음이 경계에 흔들리지 않는 것, 마음이 경계에 흔들리지 않는 것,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마음이 이게 경계에 흔들리지 않으면 일어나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모든 경계, 희노애락, 좋고 나쁜 모든 경계 속에서 마음이 경계에 흔들리지 않으면 모든 그런 좋고 나쁜 모든 일들은 그저 이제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나를 이렇게 방해할 수가 없다. 나를 이렇게 침범하고 방해할 수가 없이 나의 마음은 항상 여여하다. 여여해야 된다. 이게 이제 바른 삼매라는 겁니다.
요즘 막 우리나라에 여러 가지 뭐 불교가 많이 들어와서 거기에 이렇게 많이 다 이게 뭐 거기에 이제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 남방 불교에서 거기서 수행한 사람이 사람들 중에 그 삼매가 그 빛을 그 본인들은 이제 마음의 빛이라고 해요. 그 뭐 니미타, 마음의 빛을 갖다가 빛을 체험하는 것이라고 이제 삼매 체험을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경계는 그런 이제 특별한 것을 추구하는 마음에서 그런 추구하는 마음, 그런 욕심에서 나타나는 일시적인 경계일 뿐이다. 거기에 마음이 동하지 않고 이제 흘려보내면, 마음이 동하지가 않고 흘려보내면 문제가 없는데, 아, 내가 수행이 잘 된다 이렇게 이제 환희심을 내고 집착하게 되면 오히려 더 큰 문제가, 더 큰 병폐가 생기게 된다. 점점 더 비현실적인 그런 경계에 빠지고 집착하고 그런 걸 자꾸 추구하게 되고 점점 더 비현실적이 되어 갑니다. 수행에 있어서 원칙이 있어요. 그 욕심이 없으면 경계도 없다. 욕심이 없으면은 모든 경계는 자신의 마음, 바라는 마음, 그런 이제 욕심 때문에 일어난다. 경계가 일어나면 혹하는 마음을 내지 말고 그런 모든 경계는 흘려보내고 그 경계를 일으키는 자신의 마음, 욕심, 이것을 알아차려야 된다. 이것이 이제 마음 수행의 기본 원칙입니다. 수행에 대한, 이렇게 이제 삼매에 대한, 수행에 대한 바른 견해, 관이 바로 서야 저처럼 이제 젊었을 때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그런 시행착오를 하지 않는 것이 좋잖아요. 그런 시행착오 하면 할수록 몸고생, 마음고생을 많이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관이 바로 서야 그런 시행착오를 하지 않고 좀 고생을 덜 하게 되죠. 그래도 저는 그런 이제 잘못된 것, 문제, 한계 이런 거를 갖다가 알고 그것으로부터 이제 완전히 벗어날 수 있었지만, 수행이라는 것이 한 번 잘못된 길로 빠지게 되면 다시 거기서 완전히 헤어나오기는 어렵다. 그래서 이제 수행에 대한 바른 길로 인도해주는 그런 좋은 인연을 만나는 것이 바르게 수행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다. 그래서 모든 복 중에, 물론 뭐 재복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 모든 복 중에 인연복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누구를 만나서 어떻게 지도를 받고 이렇게 수행을 하느냐, 이게 금생뿐만이 아니라 다음 생, 다음 생까지 연결되는 아주 중요한, 가장 중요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삼매에 대해서 바른 견해가 중요하고, 이제 계정혜 삼학 중에 혜라는 것은 특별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그 삼법인 그 제행무상, 제법무아, 일체개고 아니면 또 열반적정, 이렇게 삼법인하고 사성제, 고집멸도를 제대로 아는 것, 이것이 이제 바른 혜입니다. 혜. 혜라는 것이 뭐 따로 특별한 지혜가 있는 게 아니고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 삼법인은 제행무상, 제법무아는 이 세상 모든 것이 항상하지 않고 변하고 실체가 없다. 그것이 이제 있는 그대로 보는 겁니다. 근데 사람은 그대로 보다가도 아, 무상하고 무하다, 실체가 없다 이렇게 보면 알긴 알아도 내 문제에 걸리면 정신없이 헤매는 게 중생입니다. 내 문제, 나 자신 아니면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뭐 남편, 자식 뭐 이런 것들에 딱 걸리게 되면 아는 거는 뭐 전혀 이제 뭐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오직 이제 거기에 빠져가지고, 그래서 이제 일체개고가 되는 겁니다. 제행무상 제법무아인데 내 문제에 딱 걸리게 되면 있는 그대로 보질 못하고 받아들이질 못하고 거기에 딱 걸려가지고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괴롭죠. 이제 받아들이질 못하니까. 근데 이제 그것을 아무리 이제 내 문제, 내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도 있는 그대로 아, 이제 인연이 다해서 사라지는구나, 내 곁을 떠나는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면 마음이 이제 경계에 흔들리지 않고 그렇게 받아들이게 되면 그대로가 열반적정이다. 이게 이제 삼법인이죠. 근데 말처럼 이게 쉽지가 않죠. 그리고 이제 사성제, 고집멸도, 나의 문제를 제대로 알고 그 욕심을 비우는 것. 이것 불교는, 불교 수행, 마음 수행은 이것을 떠나서 다른 것이 도저히 있을 수가 없어요. 이것 안에, 이 원칙 안에 모든 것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부처님 당시에는 이 삼법인만 제행무상, 제법무아, 일체개고, 열반적, 이것만 알고 그 성인지위에 오른 수다원, 사다함, 아나함, 아라한, 이게 성인 사과라고 하죠. 그 성인지위에 오른 분들이 많았죠. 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수행하는 것이 결코 뭐 어렵거나 이해하기 어렵고 난해하거나 그러게 뭐 많이 아는 데 있는 것이 아니고, 한 가지라도 제대로 알고 이렇게 이제 마음을 실제 생활하면서 마음을 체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삼학, 개정의 삼학을 공부하고 그 삼법인 제행무상, 제법무아, 열반적정, 그리고 이제 또 삼보가 있습니다. 이제 불교에서 이제 중요한 뭐 삼학, 삼법인 삼보, 삼보는 뭐 다 아는 이제 불법승 삼보인데, 저번 시간에 그 이제 문둥병 걸린 그 삼조 승찬 이야기를 할 때 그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그 마음이 부처고 마음이 법이다. 승보 또한 이와 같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었는데, 불법승 삼보가 다 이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다. 마음을 깨친 분이 부처고, 그래서 마음을 깨친 분이 부처님이고, 또 마음을 가리키는 것이 법이고, 또 이제 마음을 깨치기 위해서 공부하는 것이 승이고, 그래서 불법승 삼보가 바로 마음 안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제 불교를 공부할 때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부처님 가르침 법에 귀의합니다. 부처님을 따르는 승보께 귀의합니다. 이렇게 이제 삼보에 귀의하는 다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 삼보에 대해서 제대로 신심을 내고 귀의만 해도 수다원, 성인과에 오르는 분이 많았습니다. 삼보, 뭐, 그러니까 뭐 수행을 뭐 이렇게 특별하게 하는 게 아니고 이 삼보에 귀의만 해도 그 성인지위에 오른다. 왜 그럴까? 우리가 이제 믿는 마음을 제대로 내면 이게 이제, 야, 이것이 진짜 귀한 거고 좋은 거고 이렇게 참, 그렇게 이제 믿는 마음을 제대로 내면, 그걸로 인해서 바로 이제 일체 경계에 이제 흔들리지 않는 자신의 마음, 믿는 마음이 자기 마음 자체잖아요. 그러면 이제 마음에 힘이 생기게 되고, 마음에 힘이 생겨서 이제 그런 좋고 나쁜 경계에 흔들리지 않게 되고, 뭐 좋고 나쁜 경계는 일시적인 것이고, 내 마음의 삼보, 이것이 흔들리지 않게 않는 마음이 생기게 되면 당연히 이게 이제 성인지위에 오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불교라는 것이 어렵고 많이 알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 삼보에 귀의하는 마음 한 가지만 제대로 내도, 이게 이제 중요한 건 경계에 흔들리지 않아야 되는데, 사람들은 평상시에는 부처님, 부처님 법, 스님 이러면서 막 이야기를 하다가 문제만 생기면 또 까마득하게 <laughs> 잊어버리고 이렇게 살아가니까 이제 제대로, 그러니까 경계를 통해서 자기 마음을 보는 겁니다. 아, 내가 또 이런 경계에 속아서 내 마음을 또 놓쳤구나. 내 마음의 신심이 또 이렇게 흔들리는구나. 이렇게 항상 경계를 통해서 자기 마음을 확인하고, 자기 마음을 보고 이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점점점, 이렇게 그런 믿는 마음이 돈독해지고 커지면 이제 그런 경계에 흔들리지 않는, 이게 이제 마음이 조금 조금씩 자라게 되는 것, 이게 이제 마음 수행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수행을 하고, 마음을 깨치고, 성인주의에 오르는 것, 이것이 결코 멀리 있고 막 어렵고 힘든 그런 길이 아니고, 바른 견해를 가지고 열심히 수행을 하면 누구나 다 그런 성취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은 요 불법승 삼보와 삼법인라고, 그러고 이제 삼학, 개정의 삼학에 대해서 총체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진짜 전혀 어려울 것이 없어요. <laughs> 중요한 건 제대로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